지금 작업을 진행하는 차량 랭글러 차량이고요. 타이어 교체로 방문을 주신 차주분인데요. 차량을 멋지게 개조를 하시고, 어, 구조 변경까지 다 완료된 차량이라고 하십니다. 현재 사용 중인 타이어는, 어, 삼십오 바퀴 타이어거든요. 삼십오에 십이 점 오에 십칠 인치 타이어인데, 어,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마모가 다 돼서, 어, tread가 이제 거의 안 남아있는 상태입니다. 후륜도 그렇고 전륜도 이제 마모가 많이 진행된 상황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랭글러에 장착해 드릴 타이어는 사일룬 타이어고요. 테라맥스 에이티 이팔오 칠공 십칠 타이어 사이즈입니다. On-road, 오프로드 겸용으로 사용하는 타이어고요. 기존에 사용하는 타이어보다는 훨씬 더 승차감이나, 아, 주행 소음이 많이 좋아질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차주분께서 튜닝을 하면서, 어, 최대한 랭글러스럽게 세팅을 하고 싶으셨나 봅니다. 어, 삼십 밀리미터짜리 hub spacer도 일단 체결이 된 상태라서 차체 밖으로 최대한 많이 돌출을, 어, 시키고자 하셨던 것 같습니다.
At twenty-nine and I find myself wondering uh, what did happen to the last ten. I ran away with my life, fast forward, never turn back again. It's kind of funny that the more we pass time, the more we need to set the rewind. And nineteen was the year I had to leave you, but now I'm seeing all the signs. Is this really happening? I can't believe it's true. I'm just as surprised as you. Is this really happening? I can't be too sure, but one day I'll be yours again.
랭글러 차량에 교체 장착해드린 사일룬 타이어 테라맥스 에이티 이팔오 칠공 십칠 타이어 교체 작업이 완료돼서 차량을 출고하고 있습니다.
차량을 상당히 멋스럽게 튜닝을 하시고 구조 변경까지 해놓은 차량인데요. 어, 남자분들이라면 한 번쯤 이렇게 타보고 싶은 오프로드 차량이 아닌가 싶습니다. 여러가지 추가 옵션을 많이 하셔서 사이드 스텝도 이렇게 오토매틱하게 세팅을 해 놓으셨네요. 네, 서울 쌍문동에서 방문 주신 지프 랭글러 루비콘 차량이고요. 기존의 타이어 삼십오 각기 타이어였죠. 삼십오에 십이 점 오에 십칠 인치 타이어가 마모가 다 됐고 소음도 심해서 이렇게 on-road용 타이어로 교체 요청을 하셨습니다. 어, 랭글러에 장착이 되고 있는 타이어들 중에서 가장 가격, 가성비, 가격 대비 성능이 좋은 타이어가 아닌가 싶고요. 차주분께서도 타이어 교체해둔 모습 보시고, 어, 꽤나 만족을 하고 계십니다. 오늘 방문 주신 차주분처럼 전문적으로 오프로드를 하시는 분들이 아니라, 아니시라면, 어, 일반 공도주행이 많다 보니까 이렇게 on-road용 타이어 혹은 지금 장착을 해드린 것처럼 AT 타이어를 장착해 놓으시면 아무래도 엠티보다는 승차감과 또는 주행 안정성이 많이 확보되지 않겠나 생각이 듭니다. 네, 이렇게 해서 지프 랭글러 차량에 교체 장착해드린 사일룬 타이어 이팔오 칠공 십칠 교체 작업을 여기서 마무리 짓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또 바로 장거리로 내려가신다고 하시는데요. 지방으로 조심히 운행하시기 바랍니다.
Secrets start in your heart so slow. But if you don't wanna tell me now.